네, 안녕하세요. 저는 FreeRTOS 관련해서 발표를 맡게 된 강지훈입니다. 먼저 오늘 발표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FreeRTOS 관련 내용은 기존 교재에 워낙 잘 정리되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한 교재에 없는 내용이나 보완이 필요한 부분 위주로 구성하려고 했습니다. 이 점을 고려해서 발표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RTOS입니다. RTOS란 정해진 시간 내에 반드시 작업 처리를 완료해야 하는 시스템을 위한 운영체제입니다. 즉, 일반적인 윈도우나 리눅스처럼 사용자 편의성 중심이 아니라 시간 제약을 만족시키는 것이 가장 큰 목표입니다. 이런 RTOS의 핵심 특징을 세 가지를 뽑아봤습니다. 먼저 결정성입니다. 동일한 입력에 대해 항상 동일한 시간 안에 동일한 결과를 출력하도록 보장해야 하기 때문에 시간적인 예측 가능성이 필수입니다. 둘째, 멀티태스킹을 지원합니다. RTOS는 여러 개의 task를 동시에 관리하며 각 task의 우선순위에 따라 scheduling하여 가장 중요한 작업부터 처리할 수 있게 합니다. 마지막으로 시간 중심의 구조입니다. 윈도우나 리눅스와 같은 일반 OS는 타이밍보다 결과의 정확성이 더 중요한 비시간 중심 구조를 따릅니다. 하지만 RTOS는 작업이 정해진 시간 안에 반드시 완료되어야 하고 따라서 각 task가 얼마나 빨리 실행되는지가 시스템 동작의 핵심이 됩니다. 다음으로는 RTOS와 일반 OS의 비교를 통해서 차이점을 설명해 보겠습니다. RTOS는 대부분 embedded 시스템에서 사용되는데요. 이 시스템들은 대부분 작은 메모리와 낮은 연산량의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제한된 자원 환경에 적합해야 하기 때문에 RTOS는 작고 가벼운 커널을 기반으로 정확한 타이밍과 신뢰성이 중요한 환경에서 주로 사용됩니다. 또한 커널이 크면 문맥 전환이나 인터럽트 처리에 걸리는 시간이 길어지는데요. RTOS의 핵심이 정해진 시간 내 작업 완료를 보장할 수 없게 됩니다. 따라서 이러한 커널의 크기 또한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그리고 RTOS는 우선순위 기반 선점형 scheduling을 사용하는데요. 실행 중인 task가 있더라도 더 높은 우선순위의 task가 ready 상태가 되면 즉시 실행을 양보하게 됩니다. 이러한 방식은 우선순위가 높은 작업에 대해 빠르고 예측 가능한 응답을 보장합니다. 반면 일반 OS는 time sharing 기반 scheduling을 사용합니다. 모든 작업에 일정한 CPU 시간을 돌아가며 분배하고 실시간성보다는 공평한 자원 사용을 우선합니다. 그래서 위 내용들을 요약해보면은 RTOS는 제한된 환경에서 높은 신뢰성과 정확한 타이밍을 보장해야 하는 시스템에 적합하고 작고 가벼운 커널, 우선순위 기반 선점형 scheduling, 결정성 있는 처리 구조를 갖추고 있다는 점에서 일반 운영체제와 큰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슬라이드에서는 실시간성의 종류와 RTOS의 핵심 메커니즘인 task, context switching, scheduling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실시간성의 종류입니다. 아마 RTOS 관련 면접 질문을 받게 되면은 hard real-time과 soft real-time을 알고 있는지에 대해서 거의 필수적으로 질문을 받게 되는데요. 먼저 RTOS에서 말하는 실시간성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RTOS에서 말하는 실시간성이란 단순히 빠르다는 의미가 아니라 정해진 시간 안에 작업이 완료되는지를 보장할 수 있는가를 뜻합니다. 그래서 hard real-time은 데드라인을 1초라도 넘기게 되면 시스템 오류로 간주되는 경우입니다. 예를 들어서 LIG에서의 미사일 유도 시스템이나 항공기 제어 컴퓨터처럼 아주 짧은 시간 내에 필수적인 제어 신호를 전달해야 하는 시스템이 이 hard real-time에 해당됩니다. 반면에 soft real-time은 데드라인을 넘기더라도 일시적인 품질 저하를 수용할 수 있는 경우인데요. 대표적인 예로는 스트리밍이 있습니다. 약간의 delay나 버퍼링이 생기더라도 시스템이 중단되지는 않습니다. RTOS는 기본적으로 hard real-time 요구사항을 만족시키기 위해 설계되었지만 필요에 따라서 soft real-time과 같은 유연한 구조를 또한 적용할 수 있습니다. 이제 RTOS를 얘기할 때 많이 나오는 task, context switching, scheduling의 기본 개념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task란 RTOS에서의 실행 단위를 의미하는데요. 각 task는 서로 독립된 실행 흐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RTOS는 이런 task들을 여러 개를 동시에 관리하면서 각 task는 자신만의 스택과 task와 task control block이라고 해서 TCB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context switching인데요. Context switching은 문맥 전환이라고도 불리기도 합니다. 현재 실행 중인 task의 상태를 저장하고 다른 task의 상태를 복원하여서 CPU 제어권을 넘기는 과정인데요. 여기서 context가 task의 상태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context에는 레지스터의 값, 스택 포인터, 프로그램 카운터 등 task가 어디까지 실행됐는지에 대한 모든 정보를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scheduling인데요. Scheduling이란 어떤 task를 언제 실행할지 결정하는 규칙 또는 전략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FreeRTOS를 포함한 대부분의 RTOS에서는 우선순위 기반의 선점형 scheduling을 사용하는데요. 선점형 scheduling이기 때문에 우선순위 높은 task가 ready 상태가 되면은 현재 실행 중이던 task를 중단하고 바로 그 우선순위가 높은 task로 CPU가 전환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선점형 우선순위 기반 scheduling 덕분에 RTOS는 정해진 시간 내 응답과 작업 완료가 가능해지게 되었습니다.
네, 이번 슬라이드에서는 대표적인 오픈소스 RTOS인 FreeRTOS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FreeRTOS는 embedded 시스템에서 실시간 기능을 구현하기 위해 널리 사용되는 오픈소스 RTOS인데요. 처음에는 Real-Time Engineer라는 회사에서 개발되었고 현재는 AWS가 유지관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FreeRTOS는 커널이 매우 경량화되어 있기 때문에 메모리와 연산 자원이 제한된 MCU 환경에서도 잘 동작합니다. 그리고 다양한 칩과 아키텍처에 손쉽게 이식할 수 있도록 설계된 porting 용이성도 크고요. 그리고 높은 안정성과 확장성을 바탕으로 이러한 방산 산업에도 다양한 분야에 적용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FreeRTOS 관련 교육을 받으면서 여러 document를 보셨을 텐데요. 오픈소스인 만큼 이러한 참고 문서나 예제 자료가 매우 풍부하다는 것도 FreeRTOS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입니다. 오른쪽 그림을 보시면 FreeRTOS 커널이 시스템 전체 구조 속에서 어떻게 위치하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가장 상위에는 개발자가 작성한 응용 프로그램 코드가 있고 그 아래에는 RTOS가 제공하는 task나 queue, semaphore와 같은 시스템 객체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에는 이러한 객체들이 FreeRTOS 커널 위에서 동작하게 되고요. 커널은 하드웨어 추상화 계층을 통해서 MCU의 실제 하드웨어와 연결되게 됩니다. 그래서 FreeRTOS는 하드웨어와 응용 소프트웨어 사이에서 실시간 scheduling과 자원 관리를 수행하는 핵심 역할을 수행합니다. 네, 그래서 RTOS를 배울 때 FreeRTOS랑 함께 CMSIS RTOS도 들어보셨을 텐데요. 이 CMSIS는 ARM에서 정의한 RTOS 표준입니다. 그래서 FreeRTOS는 실용성과 경량성, CMSIS는 표준화와 호환성을 중시하는 구조로 구분되는데요. 현업에서는 이 FreeRTOS가 훨씬 더 널리 사용되고 있습니다. FreeRTOS는 STM32뿐만 아니라 NXP와 같은 다양한 MCU vendor에서 공식적으로 지원하고 있는 반면에 CMSIS는 ARM Cortex M 계열이나 뭐 ARM A 계열과 같은 MCU에 최적화된 구조라서 사용 환경이 다소 제한적이고 SMX와 같은 자동 생성 코드를 사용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러한 점에서 가장 큰 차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자료와 커뮤니티 지원인데요. 아마 FreeRTOS 실습을 하면서 느끼셨겠지만 FreeRTOS는 방대한 예제랑 tutorial 또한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문제가 발생했을 때 구글에 검색해보면 다양한 솔루션이 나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셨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를 정리해 보면은 FreeRTOS는 실제 적용 사례 측면에서 산업용 RTOS로 입지를 확실히 갖추고 있는 반면에 CMSIS는 표준화된 인터페이스를 제공하고 있긴 하지만 실제 산업에서는 제한적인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공식적으로는 CMSIS가 표준이긴 하지만 실제 산업에서는 FreeRTOS가 훨씬 더 널리 사용된다고만 이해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점에서 OSI 7계층 모델이 공식 표준이지만 실제 네트워크 현장에서는 TCP/IP 4계층 모델이 더 자주 활용된다는 점에서 좀 비슷한 얘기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그 코드를 짜다 보면은 이런 CMSIS를 선택해야 하셔야 할 경우가 생길 수 있는데 그거를 무시하고 FreeRTOS 기반 API로 코드를 짜셔도 무방합니다. 네, 다음은 task 관리인데요. Task는 앞에 보이시는 여러 상태 종류를 갖습니다. 그래서 running은 현재 CPU를 점유하고 있는 상태를 의미하고 ready는 실행 준비 완료된 상태, 그리고 blocked는 지연 또는 자원을 대기 중인 상태를 의미하고요. 그리고 suspended랑 deleted는 자료에는 안 나와 있었지만 suspended는 명시적으로 중단된 상태를 의미하고 deleted는 아예 task가 삭제된 상태를 의미합니다. 먼저 running 상태에서 전이 가능한 방향은 deleted를 제외하고 크게 세 가지인데요. 먼저 ready 상태로 전환입니다. Task yield나 task delay를 통해서 아니면은 더 높은 우선순위의 task가 ready 상태로 오게 되면은 현재 task는 running이 아니라 ready 상태로 내려가고 scheduler가 다른 task를 실행하게 됩니다. 그리고 running에서 blocked로 갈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vTask delay나 queue receive처럼 특정 이벤트나 시간 조건을 기다리는 경우에는 task는 실행을 멈추고 blocked 상태로 움직이게 됩니다. 그리고 suspended로도 갈 수 있는데요. Task suspend 함수를 통해서 이 running에서 돌고 있던 task는 명시적으로 중단되고 조건과 무관하게 실행 대상에서 완전히 제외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각 상태에서 다시 복귀하는 흐름도 당연히 가지고 있는데요. Blocked 상태의 task는 대기 중이던 조건이 해소되면은 ready 상태로 전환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타이머가 만료가 되거나 queue에서 데이터를 받게 되거나 semaphore에서 데이터를 받게 되는 경우 등을 예시로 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suspended 상태에서의 task는 task resume이나 task resume from ISR 함수를 통해서 다시 ready 상태로 갈 수 있게 되고요. 그리고 어떤 상태에 있든 간에 vtask delete 함수가 호출되면은 해당 task는 삭제가 돼서 시스템에서 완전히 제거되는 작업도 거칠 수 있게 됩니다. 이 구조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FreeRTOS scheduler는 ready 상태에 있는 task들 중 우선순위가 가장 높은 task를 선택해서 실행한다는 점이고요. 그래서 더 높은 우선순위 task가 ready 상태가 되는 순간에 실행 중이던 낮은 우선순위 task는 즉시 중단되고 scheduler가 해당 task로 CPU 제어를 넘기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개념이 나중에 mutex나 semaphore에서 좀 중요한 개념이 될 수 있는데요. 다음에 다룰 동기화와 통신 메커니즘 개념 관련해서 연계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동기화와 통신 메커니즘에 들어가기 앞서서 이번 슬라이드에서는 FreeRTOS의 scheduling 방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특히 선점형과 협력형 scheduling의 차이, 그리고 시간 공유 방식, 그리고 hook 함수의 활용까지 함께 설명해 보겠습니다. 먼저 선점형과 협력형인데요. 선점형 scheduling은 우선순위가 높은 task가 자동으로 실행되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서 낮은 우선순위 task가 실행 중이더라도 더 높은 우선순위의 task가 ready 상태가 되면은 즉시 전환됩니다. 그래서 실시간성 확보가 용이하고 빠른 응답성을 가진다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하지만 단점으로는 우선순위 역전 가능성이 존재하는데요. 이를 보완하는 방법 또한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보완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뒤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협력형 scheduling인데요. 현재 실행 중인 task가 스스로 CPU를 양보해야만 다른 task로 전환되는 구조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 yield가 양보라는 뜻이잖아요. 이러한 양보 관련 함수를 호출하거나 blocking 상태에 진입해야지만 다른 task가 실행됩니다. 그래서 이 방식은 실행 중이던 task가 제어한다는 점에서 코드 흐름 예측이 쉽고 간단하긴 하지만은 실시간 응답을 보장하기 어렵다는 단점 또한 가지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시간 공유 방식인데요. FreeRTOS에서는 같은 우선순위를 가진 task가 여러 개 존재할 때는 round robin 방식으로 시간을 분할해서 실행합니다. 그래서 각 task는 system tick이나 system tick interrupt마다 순서대로 CPU를 점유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idle hook과 tick hook인데요. 먼저 idle hook은 시스템에 실행할 task가 없고 모든 task가 block 상태에 있을 때 자동으로 호출됩니다. 아마 kube-idle을 통해서 코드를 자동 생성했을 때 idle task도 생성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었을 텐데요. 이러한 idle task를 통해서 CPU가 유휴 상태일 때 백그라운드 작업을 수행할 때 유용합니다. 반면에 tick hook은 매 system tick마다 실행되는 hook인데요. FreeRTOS의 system tick interrupt 내부에서 호출되기 때문에 context interrupt context이고요. 그리고 주기적인 체크나 짧은 이벤트 트리거 처리에 사용되게 됩니다. 네, 그래서 이 내용들을 모두 정리해 보면은 FreeRTOS는 우선순위 기반 3전형 scheduling을 기본으로 하게 되는데 특정 설정을 통해 협력형으로도 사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모두 동일한 우선순위의 task가 올 때는 round robin 방식을 이용해서 시간을 공유한다는 방식을 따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hook 함수들을 통해서 실시간성과 유연성을 동시에 확보할 수 있다는 구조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 이번 슬라이드에서의 요약 내용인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뒤에서 이어서 이런 scheduling 방식이 실제 task 관리랑 동기화와 어떤 식으로 연결되는지 설명해 보겠습니다. 네, 이번 슬라이드는 동기화와 통신 메커니즘인데요. FreeRTOS는 멀티태스킹 환경에서 여러 task가 들어올 때 충돌을 방지하고 데이터를 안정적으로 주고받기 위한 다양한 메커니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먼저 semaphore인데요. Semaphore는 주로 자원 보호나 task 간 동기화를 위해서 사용됩니다. 예를 들어서 하나의 공유 자원을 여러 task가 사용할 때 semaphore를 통해서 자원을 잠그고 해제하면서 충돌 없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앞에 보이시는 이 그림이 semaphore의 여러 종류 중 하나인데요. 먼저 아래를 보시겠습니다. Semaphore는 binary semaphore랑 counting semaphore를 가지고 있는데요. 이 그림은 counting semaphore에 대한 그림이고요. 중앙의 블록은 6개의 슬롯을 가지고 있습니다. 0번부터 5번까지. 그리고 이것이 한 번에 최대 6개까지 자원이 동시에 사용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Thread나 인터럽트 서비스 루틴이 자원을 사용하려고 할 때 이 semaphore를 통해서 카운터 값을 1을 감소시키면서 자원을 획득하게 됩니다.
그리고 모든 슬롯이 사용 중이면은 다른 task는 block 상태로 대기하게 되는데요. 반대로 자원을 다 사용하고 나면은 semaphore를 통해서 해제할 때 카운터를 다시 반대로 1씩 증가시킵니다. 이를 통해서 0이 아닐 때 다른 task가 사용 가능하다는 것을 의미하고요. 이처럼 counting semaphore는 자원 충돌을 막으면서도 일정 수준의 병렬성을 확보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binary semaphore는 이진 semaphore인데요. Counting semaphore는 총 n개의 병렬성을 제공하는 반면에 이진 semaphore는 값 그대로 0 또는 1만 가질 수 있기 때문에 동시에 단 한 개의 task만 자원에 접근할 수 있도록 제한합니다. 그래서 interrupt service routine이 task로 신호를 전달하거나 단순한 동기화 용도로 자주 사용됩니다. 다음으로는 semaphore와 비슷하지만 더 발전된 형태가 바로 mutex인데요. Mutex 역시 자원 보호에 사용되긴 하지만 semaphore와 차이는 우선순위 상속 기능이 포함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서 낮은 우선순위의 task가 자원을 점유한 상태에서 더 높은 우선순위의 task가 해당 자원을 기다릴 때 FreeRTOS는 낮은 우선순위 task의 우선순위를 일시적으로 올려가지고 우선 처리하도록 합니다. 이를 통해서 우선순위 역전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게 되는데요. 앞에 보이시는 그림처럼 두 개의 task가 하나의 mutex를 공유하면서 사용 중에는 lock을 걸고 사용이 끝나면 release해서 다른 task가 접근할 수 있게 됩니다. 네, 다음은 queue인데요. Queue는 task 간의 데이터를 주고받기 위한 구조이고요. 그리고 통신과 동시에 동기화 기능도 수행할 수 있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한 task가 데이터를 queue send로 queue에 넣으면은 다른 task는 이를 receive로 그 데이터를 꺼내면서 실행되게 됩니다. 그래서 데이터가 없을 때는 블락 상태로 대기하게 되어서 자연스럽게 동기화가 이루어지는 구조입니다. 이어서 이벤트 그룹인데요. 이벤트 그룹은 이 앞에 보이시는 것처럼 비트 단위로 여러 개의 이벤트 상태를 관리하면서 or 또는 and 조건으로 이벤트 감시를 수행하게 됩니다. 앞에 보이시는 그림은 or 조건 기반인데요. 지정된 비트 중 하나라도 1이 되게 되면은 이 화살표가 바로 지정된 비트인데요. 하나라도 1이 되면은 이 task 3이라는 task가 깨어나서 실행되게 됩니다. 이러한 방식은 복잡한 이벤트 조합을 처리할 때 매우 유용합니다. 마지막으로 stream buffer와 메시지 버퍼인데요. 둘 다 task 간 데이터 전송을 위해 사용되지만 방식의 차이가 있습니다. Stream buffer는 연속된 바이트 데이터를 전송하는 구조로 주로 UART 수신과 같은 stream 형태의 데이터 처리에 적합하고요. 메시지 버퍼는 메시지 단위로 완결된 데이터를 전송할 수 있기 때문에 JSON 데이터처럼 독립적인 단위의 데이터 교환이 필요한 경우에 사용됩니다.
그래서 이를 요약해 보면은 FreeRTOS는 멀티태스킹 환경에서 동기화와 통신을 위해 다양한 도구들을 제공하고 있고요. 그리고 용도에 맞는 적절한 메커니즘 선택이 실시간성과 안정성 확보에 매우 중요하게 됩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 슬라이드인데요. 메모리 관리입니다. 먼저 상단표를 보시면은 메모리 할당은 크게 static과 다이나믹 방식으로 나뉩니다. 그래서 static 할당은 정적 할당으로서 컴파일 또는 부팅 시점에 미리 메모리를 정해진 구조에 따라 할당하는 방식이고요. 예측 가능한 메모리 사용과 안정성이 가장 큰 장점이긴 하지만 실시간성이 중요한 embedded 시스템에서 많이 사용됩니다. 하지만 구조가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유연성이 좀 떨어진다는 단점을 가지고 있고요. 이와 반대로 동적 할당 또한 존재합니다. 동적 할당은 runtime 중에 메모리를 할당하는 방식인데요. 구조가 유연하기 때문에 메모리 사용 효율이 좋긴 하지만은 메모리 단편화나 할당 실패, 오류 가능성이 존재해서 이러한 real-time OS를 다룰 때 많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FreeRTOS는 내부적으로 동적 할당을 할 때 heap 1부터 heap 5까지 다양한 방식을 제공합니다. 그래서 사용자는 이 다섯 가지 방식 중에서 하나를 사용해서 동적 할당을 해야 되는데요. 각각의 heap의 특징에 대해서 요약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heap 1입니다. Heap 1은 가장 단순한 방식인데요. 할당만 가능하고 해제는 불가능한 구조입니다. 그래서 코드가 매우 작고 빠르면서도 메모리 단편화가 발생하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지만 해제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일회성 할당에 적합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heap 2인데요. 기본 malloc과 free 스타일입니다. 그래서 해제가 가능하지만 해제로 인해서 단편화가 발생할 수 있고요. 그리고 heap 3는 C 표준 라이브러리의 malloc과 free를 그대로 wrapping해서 사용합니다. 그래서 저희한테 C 언어를 사용하던 사용자 입장에서는 매우 간편하지만 이를 사용할 때 thread 안정성이 보장되지 않는 경우가 있어서 real-time OS 환경에서는 주의가 필요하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heap 4는 best fit 방식으로서 가장 적절한 크기의 블록을 찾아서 알아서 할당하고 이 defragmentation도 일부 지원합니다. 하지만 단편화 최소화에 유연하긴 한데 이런 경우에는 코드 크기가 증가한다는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heap 5는 여러 개의 메모리 영역을 지원하는 고급 방식인데요.
메모리 map이 복잡하거나 외부 램이 있는 시스템에 적합하긴 하지만 당연히 설정이 복잡하고 관리가 어렵다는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동적 할당을 할 때는 사용 환경에 따라서 가장 적합한 이 heap의 종류를 선택하는 게 중요하고요. 예를 들어서 단순하고 안정적인 구조가 필요할 때는 1, 그리고 다양한 할당과 해제가 필요한 시스템에서는 2나 4를 많이 사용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메모리 할당을 잘못 선택했을 때는 Stack Overflow로 인해서 치명적인 오류가 발생할 위험이 있고요. 그래서 실제 real-time 환경에서는 동적 할당보다는 정적 할당을 많이 사용한다고 합니다. 네, 지금까지 FreeRTOS의 기본적인 개념과 특징에 대해서 정리하고 발표해 보았는데요. 추가적인 질문이나 공유하실 게 있다면 유튜브 댓글을 활용해 주시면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